나는 호구 며느리, 남편과 시어머니의 돈줄. 제가 5년을 뭘로 버텼는지 알아요? 남편이랑 시댁이 잠깐만 도와줘. 이 말로 내 카드랑 통장을 그냥 빨대처럼 썼거든요. 명품백, 골프, 동생 차 리스. 내가 다 냈어요. 다. 참다 참다 이혼을 결심한 날 밤, 나 노트북 켜고 조용히 눌렀어요. 자동이체 해지, 가족카드 정지, 멤버십 취소. 그냥 클릭 몇 번인데 속이 확 내려가더라. 다음날 바로 난리 났대요. 화면을 두 번 터치. 시어머니 백화점에서 결제 거절돼서 VIP 라운지 앞에서 쫓겨나고 사람들 다 쳐다보고, 그때 남편이 전화해서 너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러길래 나도 참다 참다 터졌죠. 구독 눌러줘요. 진짜 이런 인간들 널리고 널렸어요. 난 딱 한마디 했어요. 심한 건 5년 동안 내 돈 뜯어간 너이고 이제부터는 법대로야. 그리고 진짜 사이다는요. 시댁이 내 명의로 대출까지 뚫으려다 걸려서 경찰이 들이닥쳐서 싹 끌려갔어요. 내 돈줄 끊고 내 집에서 나가고 인생도 같이 박살난 거죠. 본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